진짜요? 그 맛있는 걸?
응. 응! 이게 무슨 향이야?
맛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세미의 세연.
지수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여름을 맞아서 특별히 배경 색깔을 좀 바꿔봤어요.
우!
어때요?
블루 색상의 배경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 지금 바닷가 보이시나요?
어머, 갈매기 날아다니죠?
식탐이 좀 많은 편이에요. 맨날 언니 거 뺏어 먹고.
음. 저는 제 밥그릇 안에 있는 건 제가 다 먹어야 됩니다. 한 입만? 그런 거 없습니다. 어? 음.
의외로 순대를 잘 못 먹어요.
진짜요? 그 맛있는 걸?
응. 다른 장기는 다 먹는데 순대만 못 먹는 게 그 어렸을 때 돼지의 창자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 뒤부터는 순대를 못 먹겠더라고요.
음. 음.
근데 곱창, 막창, 대창 아주 잘 먹습니다.
음. 해산물 친구 중에 그러니까 그 친구들 있잖아요. 그 개불 해삼 친구들. 그 멍게도. <laughs> 먹어야죠. <laughs> 아니, 왜 안 먹습니까? 멍게를?
근데 편의점이 워낙 저렴해서 많이 써봤자 한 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저는 한 삼, 사만 원 썼던 기억이 나요. 뭔가 기분이 좀 안 좋은 날이었어요. 보이는 게 편의점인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오늘 저기 가서 flex 한번 해야겠다. <laughs>
와, 진짜 안 보인다.
아, 진짜 안 보여요.
오.
음! 아! 응? 쫄병순액 달고나 맛. 제가 며칠 전에 창고에서 먹었던 겁니다.
창고에서요?
<laughs> 이게 새로 나와가지고 한동안 인기가 진짜 많았던 제품이에요.
창고 이런 게 있나요? 음.
초코파이 미숫가루 맛.
초코파이 티라미수 맛.
초코파이 흑임자 맛. 아, 아니 이거 먹었는데 이거.
다 먹어봤대, 나.
포장지 과자 창고에 있어요, 세연님.
나 하나도 안 먹어봤는데?
<laughs> 아! 초코파이 인절미 맛.
진짜 인절미처럼 생겼다.
<laughs> 이거 있어요. 이거 오늘 아침에도 제가 채워놓고 왔어요. <laughs> 제가 간식 담당이라 가지고.
아.
<laughs>
으, 이게 무슨 향이야?
아! 정답! 소래눈? 저 편의점 마스터 아닌가요? <laughs>
와, 어, 전 진짜 처음 맡아본 냄새예요.
어,
비타오백? 박카스맛 젤리?
어, 아니에요. 응? 오로나민씨?
모양이 중요하다고요? 정답, 단무지. 응?
어?
진짜요?
진짜요? 헐, 진짜요?
우와!
우와!
단무지 맛 전혀 안 나요.
어머, 대박이다.
우와!
어, 대박이다.
단무지 모양 젤리.
아, 그냥 단무지 같아요.
응. 근데 맛은 진짜 단무지 맛이 아니에요.
음. 음, 약간 비타오백.
응.
음.
비타민 맛.
너무 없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너무 뭐가 없어요. 아, 어떡하지?
일단은 요 볼, 오늘의 메인 바로 요 스프입니다. 요 닭가슴살, 최애 삼각김밥, 여기 치즈.
어.
스프는 이렇게 걸쭉한 상태로 여기다 부어줍니다.
스프만으로 이미 맛있을 것 같은데 냄새가
<laughs> 요 김을 떨어뜨려야 돼요. 요렇게 요 닭가슴살 이렇게 큐브 모양으로 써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잘게 잘게 찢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뭔 맛일까요?
<laughs>
아기 이유식 같기도 하고. <laughs>
마지막으로는 포켓 치즈.
어우, 치즈가 아주 쭉쭉 늘어나는데요.
아주 쭉쭉 늘어나네요. 마지막으로 전자레인지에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동안 한번 드-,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삼십 초를 데워왔습니다. 어떠신가요? 허여멀건하죠? 그리고 이 음식의 마지막 방점을 찍을 요 김. 아시죠? 손맛 필요합니다. 조금 조금하게 찢어가지고.
그래서 일부러 아까 빼놓은 거예요?
아, 당연하죠. 여백개미?
어!
괜찮네요. 여백개미로 가죠. 짠!
짠! 음!
어때요? 왜 말을, 말을 안 <laughs> 음!
스프가 맛있어서 그런 건지 이 밥이랑의 조화가 진짜 좋아요.
맛있는데요?
어, 엄청 맛있어요.
아, 너무 맛 약간 고급진 레스토랑에서 크림 리조또 시켜서 먹는 그런 맛.
어때요? 어, 눈 감고 드시면은 진짜 레스토랑에 있는 느낌이에요.
그쵸? 진짜, 진
음!
음.
솔직히 여기서 비주얼만 조금 고쳐서 판매한다라고 하면은 잘 팔릴 것 같아요. Wang뚜껑 하나 사왔고요.
아오.
도리토스 마라맛, 체다 치즈, 프랑크 소세지, 빠질 수 없는 스트링 치즈까지 이렇게 사왔습니다.
에? 치즈까지.
여러분들의 마지막 입가심도 준비를 했어요.
헉, 콜라.
콜라! <laughs> 면이 익을 동안을 좀 기다리면서 과자를 먼저 준비를 해주세요.
음.
과자는 바람을 이렇게 살짝 빼서 여기 밑에를 이렇게 열심히 과자를 부시고 그 다음에는 소세지를 좀 준비를 할게요. 먹고 싶은 만큼의 크기로 잘라주시면 돼요. 저는 국물을 반절 이상을 버리겠다. 밑에만 자작자작 해질 때까지만 좀 버려주시면 되고 스프 반절만 넣어주시고 빠르게 치즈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 체다 치즈하고.
체다 치즈와 스트링 치즈의 조화 아시죠?
음.
이제 아까 전에 썰어놨던 소세지도 투하!
오.
뚜껑을 닫고 좀 뜸을 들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한 삼십 초 정도 뜸을 들였는데요. 아까 전에 부셔놨던 과자를 토핑으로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과자를 얹는 이유가 크리스피한 식감을 위해서 조금 얹어주는 거거든요.
토핑으로. 음.
그래서 이렇게 솔솔솔솔. 이것의 이름은 맛없다 생각하지 마라! 비주얼은 맛없어 보일지언정 전혀 그렇지 않다 이 말입니다.
확 되게 도전적인 음식이네요.
네. 점점 섞으니까 그래서 제가 콜라를 준비했지 않았습니까? <laughs> 여러분 걱정 마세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입.
아니, 괜찮긴 괜찮아요. 말문이 막히는 말이네.
아, 근데 과자의 식감이 이 면의 식감과 다르게 바삭바삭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라면을 좀 갓 튀긴 느낌?
음. 무슨 맛이야? <laughs> 치즈 맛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처음에 딱 한 입 베어 먹었을 땐 치즈 포키? 이런 느낌이 살짝 들다가 뒤에 가면 갈수록 뭔가 크리스피한 식감이랑 그 마라 향이랑 같이 나면서 이게 무슨 맛일까?
음. 맛없다 생각하지 마라 맛이에요.
음, 음, 딱 그 맛이네요.
음.
어떠신가요?
이걸 먹고 입안을 개운하게 씻어내주는 느낌?
세뚜다, 세뚜.
음.
비기었어요.
오.
지수님 금액은 구천칠백 원이 나왔고요.
오!
채연님은 만 사백 원이 나왔습니다.
아, 오.
이렇게 해서 만 원을 더 승리했습니다.
와! <laughs> 어, 이게 뭔가요?
이게 뭐죠?
아, 이거 유명한 치약이죠.
불닭 치약입니다.
불닭.
어, 칫솔도, 칫솔도 빨간색이에요.
불구죽죽한 게 이게 무섭네요. 아, 무서워요.
와,
보기만 해도 매워. 보기만 해도 매워.
이거 불닭 소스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laughs> 목부터 빨개지셨네요, 지금. 어우, 이거 약간 고추냉이 한 움큼 물고 이렇게 후 하면은 이렇게 딱 느껴지는 그런 느낌.
어때요? 네, 수세미 언니들 이야기하는 어실험실
다음 편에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
안녕.